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리온티비의 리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준비한 삼국지전략판 바로 첫 번째 저의 특급 노하우 강좌편 일 편 동전 뽑기 비하인드 노하우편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앞으로 저의 노하우는 어, 정말 제가 뭐 특급 노하우라고 좀 부르고 싶어요, 솔직하게. 왜냐면은 저만이 알고 있는 노하우를 전수를 해드린다는 의미에서 뭐 다소 거창한 표현이 될 수는 있겠지만, 믿어주시는 고객분들께 저는 저만의 노하우 강좌를 보여드릴 겁니다. 앞으로도요. 제가 알고 있는 게 아직 공개하지 않은 게 좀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진짜 한번 공개를 해드려서 우리 고객님들이 저만큼 따라 하신다면은 정말로 괜찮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한번 공개를 해드립니다. 참고로 이거 저희 매원분들도 따라하지, 어, 공개를 하지 않는 게 <laughs> 낫지 않겠냐고 또 얘기해 주신 분들도 계셨어요. 근데 모든 분들께 이거는 저 리온을 믿어주시는 고객분들께 예, 더욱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좀 가져주시라고 제가 공개해 드리는 거다 보니까, 이렇게 하면은 최소 삼성 도시락이 아니라 사성 도시락을 시즌 끝나기 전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 귀중한 영상이 되실 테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말보다는 저는 항상 영상으로 보여드린다고 했죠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 주의 깊게 보세요.
자, 잘 보셨죠, 여러분들? 어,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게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자, 어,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따라와 주시고요. 자, 보신 것처럼 백에서 백오십 사이의 수치에 사성장수 뜨는 구간을 찾는 겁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, 삼 회 정도, 한 일에서 삼 회 정도 바로 뜨는 날이 있어요. 반드시 있습니다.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당연히 단정짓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우선은 네다섯 번 해도 안 나오면 그날은 포기하거나 전법 점수만 챙기셔야 돼요. 어쩔 수 없고요. 이거는 일단 알고 들어가셔야 되고, 일 번 이제 세, 한 번에서 세 번 만에 사성장수가 나오면은 플러스 십씩 붙여가지고 뽑기를 천천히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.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규칙이기 때문에 중도에 갑자기 뭐 백십 회를 해야 되는데 백사십 회를 해버리거나 이백 회를 해버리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거 꼭 지키셔야 되는 규칙이고요. 십씩 이렇게 올리시다가 어 이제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계속 뽑기가 사성 장수가 나오는데 구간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쭉 하시다 보면은 갑자기 안 나오는 데가 있거든요, 구간이. 그러면은 중도에 멈추시고 마이너스 십으로 바꿔가지고 다시 뽑기를 진행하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또 사성장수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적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한두 번 정도 더 하시다가 안 나오시면은 다시 십씩 붙여가지고 뽑기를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. 이런 구간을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씩 구간으로 반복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사성장수를 일반 동전 뽑기를 그냥 마구잡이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많이 뽑을 수 있다는 거를 장담드리고 싶습니다. 저 리온의 수학적인 연구 가치가 있으신, 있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. 이런 규칙을 뽑다 보면은 하루에 동전을 뭐 막 이렇게 심하게 날리지 않고 잘 나오는 날은 사성장수 다섯 개에서 최대 열세 개를 챙기는 거예요. 제가 최대로는 열다섯 개까지 뽑아봤고요. 어, 영상으로 공개드린 것처럼 제가 뭐 얘기 드리는 게 절대로 없는 소리 하는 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이렇게 좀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어, 저의 그 노하우를 챙기시다 보면은 감이라는 게 생깁니다, 여러분들. 어느 순간 감이라는 게 생겨서 어, 이쯤 되면은 마이너스 십을 해야 되겠구나, 플러스 십을 해야 되겠구나, 그런 경지까지 가실 수가 있어요. 네, 정말로 이걸로 저는 도시락을 시즌투 막바지에 챙겨가지고 삼성 도시락은 제가 딱 삼십몇 개밖에 안 챙긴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나머지 다 사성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작할 때부터 전법 점수가 엄청 많았어요. 사성 장수도 많았고요. 우리 고객님들도 제가 이게 도대체 얘는 도대체 뭐하는 앤가 소리를 들을 정도로 우리 맹원분들은 저보고 미쳤다라는 <laughs> 소리를 한 분들도 계십니다. 그만큼 자신있게 이번 노하우 공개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특급 노하우 몇 개는 전수를 해드리고 저희 맹원분들께만 살짝 보여드린 게 몇 개 있는데 어, 이 노하우들은 앞으로도 공개를 할 거예요. 고객님들 기대하시는 분들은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. 이게 제 첫 번째 동전 노하우였습니다. 알고 계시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하시고요. 이상 리온이었습니다. 믿고 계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신청해 주시고요. 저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누구보다, 예, 그 어떤 유튜버보다 색다른 전략과 볼거리가 풍부하고 정보 지식을 바탕으로 삼국지 전략판이 뭔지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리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고객님들. 좋은 밤 되세요.